너만의 꿈을 키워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미래 꿈나무들을 위해서 멋진 하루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출발하실까요?
교수님만의 뭐 비법 같은 게 있으실까요?
아, 우리 저기 중고교 학생들이 아무래도 대학생보다는 집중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제가 드림렉쳐 십 년 동안 하면서 집중이 굉장히 안 되던 <laughs> 강의도 있었어요. 그걸 좀 개선하기 위해서 퀴즈를 넣고 그 퀴즈에 보기에 있는 뭐 새우깡, 크런키 초콜릿, 웨하스 이런 걸 넣었더니 애들이 정말 집중도가 높아졌어요. 그래서 중고교는 정리하면 과자를 사갖고 가셔라. 그럼 성공하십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웨이퍼, 반도체, 웨이퍼.
알고 있어요. 혹시 재연 소감이 있으신가요?
우선 제가 최다 드림렉쳐 강연자가 됐다는 게 대단히 놀라운 일입니다. 저는 그냥 우리 대한민국 사회가 조금 더 성장하고 세계 최고의 국가가 되기를 바라는 그 마음으로 어, 전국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반도체가 뭔, 무엇인지에 대해서 조금씩 설명하려고 했던 일인데요. 그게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 티끌 모아 태산처럼 이렇게 많아진 것 같습니다.
꾸준히 참여하시는 이유가 혹시 있으신가요?
전국 곳곳에 숨겨진 인재들, 꼭 특정 지역의 특정 고등학교에서만 우수한 인재가 나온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전국 곳곳 어디가 됐건 산간 오지 벽지에 있는 미래 핵심 인재들이 대한민국을 그 어떤 나라보다 더 강한 나라로, 그래서 남들이 우러러 볼 수 있고 부러워하는 대한민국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열심히 전국 곳곳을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오늘도 그 일환으로 어, 부산을 또 찾아왔습니다. 네.
음.
또 어떤 기대를 가지고 계신지.
무궁무진하게 앞으로도 <laughs> 계속 이런 프로그램들이 진행이 돼서 학생들이 좀 더 많은 꿈을 좀 가질 수 있고, 어, 그 다음에 좋은 어떤 그 진로의 기회를 가질 수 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반도체 몰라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하려고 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제 몇 년 전에 반도체 기판이 있어요. 그게 씨모스 이미지 센서.
정답입니다. 사실상
뭐든 하면 할 수 있구나. 아, 내가 생각이 짧았구나. 안 된다는 생각을 버리자. 그러면 이루어질 거고 하실 수 있죠? 네, 알겠습니다. 이걸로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교수님한테 강의 듣게 되어 영광이었고 반도체 시장을 잘 설명해 주셔서 이해가 잘 됐습니다.
저희 미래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그런 강의여서 정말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일반적인 이론 수업만 어, 설명해 주신 것이 아니고 고기 사례같이 재밌게 해주셔서 이해가 더 잘 된 것 같습니다.
현재와 미래에 얼마나 반도체 기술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잘 알게 되었고, 어, 이러한 반도체 시대에서 잘 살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게 되어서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강연을 듣고 나서 뭔가 아이들의 눈빛이 좀 달라지고 그런 것 때문에 선생님들도 너무 이렇게 어, 저희 자체도 감동을 받았어요. 자신들의 어떤 꿈과 비전에 대해서 좀 더 더 넓은 세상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계기를 좀 찾고 또 큰 힘을 얻은 것 같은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너만의 꿈을 십 년을 하면서 사실은 이것 이런저런 학생들을 많이 만났어요. 그 중에 한 학생이 대학에 진학한 다음에 저한테 이메일을 보내서 전자공학을 교수님 강의를 듣고 택하게 됐고, 대학원 공부하러 꼭 교수님 연구실에 가서 박사학위를 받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가서 열심히 일해보겠다 라는 그런 자발적으로 이메일을 보낸 학생도 있었습니다. 항상 끝나고 나면 그런 학생들이 응원의 메시지를 많이 주어서 기억에 많이 남고요. 학교 선생님들도 또 기억에 남는다고 말씀 주신 분들도 있어서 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좋은 기회를 주셔서 좋은 학생들 만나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나무들을 조금이나마 더 키우는데 제가 보탬이 됐다는 거에 뿌듯함을 느낍니다.
앞으로도 드림렉처가 무궁무진하게 성장해서 네, 세상을 바꾸는 단초를 제공하는 멋진 프로그램이 되기를 항상 기대하고 있고요. 저를 포함한 재단의 학자들과 여러 전문가들이 지속적으로 이 드림렉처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미래 인재를 위한 일이라 생각하시고 많이 도와주시고 참여해 주시면 먼 훗날 길이 길이 보존되고 성장할 것이라 믿습니다.